와, 석형 미션 봐. 경쟁 1시간 동안 킬당 1000.
왜? 형님! 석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아, 아파트 한 팀밖에 없는데?
로족 한 팀, 아파트 한 팀.
할 게 없다.
에이, 아파트 잡기 빡세잖아요.
로조 가야 돼, 로조.
저는 뭐 뚝배기만 먹으면 기본 파밍은 아니네. 배율이 없네.
나도 배율 먹으면 바로 갈라고.
형은?
아니 일로, 형님 일로. 뭐 있어?
찬이 형 수선 필요 없어?
이거 드세요. 여기까지. 여기까지. 여기까지 가세요.
오, 쉣.
오고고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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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전 바로 이거 3번 찍을게요.
오케이.
바로 내려감.
백업 봐드림.
털려있고, 제 앞에 일자리 털려있어요.
아, 여기 있다. 3번에.
걔 낙할 거거든요? 낙하는 거 잡으시면 될 듯?
일단 관음 메타 해볼게요.
낙하했다.
좋은데? 형 제가 붙어가지고 내가 확실히 꼽아드려.
꼽았어, 꼽았어.
멀리 쏘고 차고 쪽 하나랑 그 방금 미니소리 하나.
얘 이거 3번인가?
아, 여기 바로 앞에, 예, 바로 앞에 꼭대기 옥상에.
2층?
저랑 어디죠?
아파트 액션 너무 없다 이거. 올 때 됐는데.
파트는 안 올 것 같아. 석형 와보실래요?
우측에 있던 애가 어디 간지 모르겠다.
하나씩. 저 힐 좀.
감자 갔다?
형 하나는 그거 담벼락. 담벼락 여기 도는 중 끝에 담벼락.
아, 확인했다, 확인했다.
그대로.
걔 집안에 있어 지금. 나도 위치 걸려서 좀 더 크게 돌아가 볼게.
아, 왼쪽 하나 밖으로 나왔다. 아, 아파트 올라왔어요.
아, 학교도 올라.
아파트 올라왔다.
아, 이거 아파트 때문에 내가 좀 나가서 못 봐줘
자,
그 집을.
밴드? 와, 씨. 네, 필. 완전 필. 뚝배기 뗐어.
이제 뭐 못해줘. 오른쪽 발소리 아니?
나이스. 라스트 하나요, 이거? 실 뺏기면 안 돼요.
뺏겨야겠는데 얘는.
아,
다 타고 가야 돼.
끝났다 끝났다 끝났다.
나이스.
네, 나이스. 3킬 추가.
아, 됐다. 형, 죽으셔도 돼.
아, 1분 남았네.
아, 안 되겠다. 이거 형, 그 아파트 하죠?
이거 버기 타고 붙여가지고 쟤네 잡는 게 최고다.
아파트 하죠, 이거.
노래방 가시죠.
TV
노래방이야 영티? 아, 제가 또 노래방 하는 거 어떻게 또 좋아하시고 또. <laughs> 아이고.
갔나 본데?
갔나 보다.
애초에 차 끌고 왔네. 얘네 되게 소심하다. 되게 늦게 왔다.
아, 제발.
오케이, 여기까지.
이렇게 또 차가 그만하라고 멱살을 잡네 이거.
근데 애초에 그 AOSKER 걔가 핵이어가지고. 온다. 600개!
와.
너무 달아! 너무 달아!
600개 배달 맞아, 이거? 입 벌려라, 배그 프로 간다 했더니.
오! 오! 와, 이거 살아있는 거 맞아?
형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안 돼.
아, 파밍하고 싶다.
저거 못할 것 같은데? <laughs> 연막 치면?
쟤 연막 있을 것 같은데?
형도 뒤로 나가서. 예, 형도 뒤로 나가서 연막 치면.
연막 4개 개꿀. 오, 3가방까지 이뚝 세고. 오, 쉣!
지금은 나 힘들어.
그리고 뒷바퀴 빨간색이에요.
오토바이.
형, 300개, 300개.
아! 너무 달아!
형, 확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오른쪽.
하나 어디 갔어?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바로 오른쪽에. 핑 죽였다고 할게, 그 우측에.
너무 달아!
아,
오케이.
지금 석형 지금 혼자 C9 대회하고 있다니까? 혼자 국제대회 중이야.
아, 오케이, 확인. 너무 달아! 와, 아니 쟤는 무슨 말보로 레드를 피나. 계속 부였네.
<laughs> 어?
와.
갈 데가 없다 이거.
형, 그냥 킬 먹고 죽는다는 마인드 가자, 이거. 어, 어. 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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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! 형, 뚝배기, 뚝배기 한 대만. 뚝배기. 아, 아쉬운데. 옛날 석이었으면 잡았다.
아, 이래서 쉬면 안 돼.
옛날 석이었으면 잡았다.
아, 나라!
형님 오히려 킬 먹을 거면 이번 F로 해우소에 킬 먹는 게 어때요?
아, 보자.
나쁘지 않을 것 같잖아요? 어차피 들어가다 죽을 바에?
네, 얘네들 좀 더 기다려야겠다.
좀 더 먹다가?
네, 좀 더 먹다가.
<laughs> Not bad.
아! 아! 너 누구야!
침착해. 침착해. 제 차 타야 돼요. 자, 나옵시다. 침착해.
아, 여기 있구나.
어,
잠깐, 내거 오토바이.
멀리 있어요, 뒤에.
아, 여기 밀어야겠다.
형, 폭 있으면은 밀어야 될 듯? 바로 앞에 연막.
뭐야,
연막 꺼져요, 형. 아유. 아. 아, 꺼진다.
아, 누,
하나 누운 것 같은데?
제발. 나이스.
컷.
야, 연막, 연막.
다 죽은 거 같은데?
아드님 hi. 어이, 잘 쏜다.
제가
아, 개오바야!
아, 형, 핵이야, 핵, 핵. 얘네 핵이에요.
아, 개새끼 이거.
얘네 핵 파티야. 그 2번이 지금 카베 1등일걸요, 쟤가?
와, 그래도 엄청 빨리 쓴 것 같은데?
그래도 형, 핵 있는 판 치고는 형 개잘 빤 거야, 이거.
와, 몇 킬 했지? 몇 킬 했죠 방금?
한번
왼주님이 500개 선물 감사합니다. 그래서 짱
3kill 했네, 전판.
19kill 했네, 19kill. 19kill. 노래방 타임이 리얼 신의 한 수였다.
아.
한여름의 꽃비님 6,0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꽃병님, 아이고 감사합니다, 꽃병님. 아이고. 우리 열심히 한 분들에게도 또 제가 포상을 드려야 되니까.
와.
아이고, 또 이렇게 바로 열혈로 가네.
아이, 석혀.
아, 뭐야?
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